안녕하세요. 소소한 날들의 박소은입니다. 지금은 제가 좋아하는 <laughs> 날씨입니다. 약간 흐릿하면서도 뭔가가 올 것 같은데 기다려지는 날씨입니다. 오늘은 벌을 봤습니다. 이야, 그러게요. 여왕들을 좀 몇 마리를 <laughs> 단출하게 해놓았습니다. 총 10군이에요. 7통을 오늘 축소를 시켰습니다. 이야, 그러게요. 7마리 왕을 위해서 그 군사들이 동글동글 모여가지고 머리를 맞대고 울어주는데, 그러게요. 자기를 낳아줬던 어미에 대한 그러한 마음을 <laughs> 담아서 그랬네요. 일단 벌을 합쳤습니다. 벌을 보니까 벌이 약한 벌도 많고 해서 일단 작년에 벌을 5통 샀거든요. 아, 4통 샀나? 아, 4통 샀네요. <laughs> 4통 샀는데 올해는 한 10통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조금은 약하지만 또 약한 가운데서도 또 하면 될 것 같아요. 이야, 그러게요. 요새 응애가 엄청 많다고 또 문자가 날라오더라고요. 이야, 그러게요. 응애가 엄청 많습니다. 진드기도 많고 벌 키우기가 점점점 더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. 왜 이렇게 벌들의 응애가 많을까요? 아이고, 그러게요. 어찌되었던 간에 꿀벌들이 잘 버텨주길 바라고, 이번 주 지나고 다음 주 좀 지나서는 다시 추워질 것 같아요. 추워지고 나면 이제 조금 더 일단 추워지고 나서 한 12월 말이나 돼서 이제 벌 깨우려고 준비하려고 합니다. 그러게요. 너무 일찍 깨워도 좋지는 않더라고요. 저희 쪽에서는 기온차가 워낙 많이 나서. 그러게 11월 달에 갑자기 많이 추웠거든요. 추웠다가 또 지금은 좀 따뜻하고. <laughs> 야, 그러게요. 어찌됐든 간에 그래도 마음은 좀 홀가분합니다. 이제는 꿀벌들의 몫입니다. 아, 그러게요. 어머야! 새로운 저 우리 고양이 맞나? 아, 우리 집 고양이. 아유, 땅콩이 많네요. 까매가지고는 땅콩이가 저리 많이 컸다. 우리 땅콩이가. 아이고야. 오늘은 또 예술인의 밤이라 해가지고 송년의 밤을 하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이제 가보려고 준비 중입니다. 5시에 시작하는데 지금 늦었어요. 지금 가가지고는 참여를 해야겠습니다. 유채가 올라왔습니다. 군데군데 사이사이 <laughs> 밟힌 채로 애들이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. 내년에 여기 보리와 유채가 꽃이 피면 너무 예쁘겠습니다. 보리는 보리대로 예쁘고 유채는 유채대로 예쁘고 그러게요. <laughs> 아, 좋습니다. 날씨가 참 좋네요. 커피, 아이스 아메리카노. <laughs> 야, 그러게요. 덥습니다. 꿀벌한테 한 방 쏘였어요. 아, 되게 손에 이제 손끝에 쏘이니까 너무 아파요. 손끝에 쏘일 때가 제일 아픕니다, 진짜. 예, 살이 많다 보니까 그쪽에 쏘이는데 되게 아파요. 그래도 꿀벌이 잘 있습니다. 왕을 먼저 죽이고 나서 <laughs> 통곡의 시간을 줍니다. 그리고 나서 다시 합봉을 시켰어요. 일단은 벌들이 지금은 트러블 없이 잘 있고 잘 합쳐졌습니다. 이제는 그대로 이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모두들 안녕. 감사합니다.